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친구들.
뭐 준비해준 겁니까? 아까 엄청 준비해준다고 하더니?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구독, 좋아요, 빨리.
뭐 밥 먹었는데 또 먹어요?
원래 뭐 밥 먹기 전에도 먹고 밥 먹고 나서도 먹고.
이렇게 매일같이 먹어요. 매일같이. 내가 맛있는 거 해줄까요?
뭐?
뭔가 맨날 영양분 부족하다는 것 같은 거 내가 맛있는 거 해줄까?
요리 안 하잖아.
나 해줄게. 믿어봐요. 오늘 내가 점심을 맛있는 걸로 해줄게. 아, 믿어.
요리 안 하잖아.
해줄게요. 나중에 다 되면 부를게요. 저렇게 맨날 첵스 초코만 먹는 어른이를 위해서 제가 특별한 식사를 준비해보겠습니다. 국민 박사, 국민 박사, 아빠를 위해서 스페셜한 메뉴 준비해줄 수 있나요? 국민, 국민, 아빠가 뭐 좋아하는데?
첵스초코.
첵스초코가 뭔데? 한번 보여줘. 지금 말이야가 맨날 이거 먹는데 보세요. 이렇게 대용량으로 맨날 사서 먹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이야에게 특별한 뷔페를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이번에 첵스초코에서 신제품이 나왔거든요. 짜잔! 첵스초코 신제품! 별초코랑 달초코도 있거든요. 아, 너무 귀여워. 사실 이렇게 많아도 금방 먹어요, 여러분. 말이야는 뭐 거의 몇 끼 밥 먹고 무조건 먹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금방 먹죠. 어때? 너무 많아?
예!
야, 뜯어봐.
너요야 지퍼.
별이다. 한번 손 보여주세요. 손에 넣어서. 초코별이야. 한번 먹어봐봐, 국민.
짜잔.
또 짰어? 초코달이다.
우유 주세요.
우유랑 같이 먹어야 되는 맛이야? 그럼 아빠 주기 전에 너도 한 입 먼저 먹어보자. 자, 우유 따라서 한번 먹어보세요. 자, 넣어서. 국민, 아빠가 이걸로 좀 너무 좋아하지 않을까? 맛있겠다. 오, 바삭바삭한 소리가 들리거든요. 평가해주세요, 맛평가. 쌍따봉! <laughs> 만점! 국민 만점 받기 쉽지 않거든요. 지금 국민이가 맛에 대만족을 했기 때문에 이걸로 뷔페를 만들어 볼 겁니다. 그럼 우리 한번 시작해봅시다. 하이파이브! 얍! 뷔페는 밥이 무조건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 다 부어주세요, 요리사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양이 많다. 달별이 아래쪽에 많이 깔려있네. 그럼 이거 한번 분류 작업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별은 별끼리. 다 이렇게 다 분류해주세요. 국미가 열심히 해줘요.
초코우유 만들자요.
이거 녹이고.
좋은 생각이다. 아빠한테 초코우유도 준비해줄까?
응.
그러면 여기다가 넣어서 진짜 초코우유로 변하는지 볼까? 이렇게 기다리면 초코우유가 진짜 되는지 쌀을 만들어서 여기 넣어줄 거거든요.
잠깐.
역시 다 넣고요. 여기다가 얘를 이렇게 넣어서, 그리고 이거를 진짜 쌀 같아.
초코물.
좀 부숴줘. 오, 과감하게 잘하는데 한번 부숴줘도 맛있는지 볼게요. 크기가 맛있어. 잠깐만. 이게 착각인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만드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국민아. 원래도 맛있었는데 더 맛있어진 느낌인데? 국민아, 이제 밥솥 안에 넣어주자. 아빠 깜짝 놀라게. 여기 넣어서 자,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요. 선은 숨겨놔야지. 주걱까지 준비 완료. 지금 아까 넣었던 거는 이렇게 초코우유가 되어가고 있어요.
어디 봐봐요.
초코우유요. 한번 마셔보세요. 맛이 어떤지. 초코우유 맛 어때?
응, 녹으면 돼.
아, 녹으면 돼? 음료수 코너. 여기 음료수, 초코우유. 그리고 이거는 이거 반찬통에 넣어줘야겠다. 여기 반찬통에 뚜껑까지 여기 넣어놨고. 근데 국민이가 중간에 맛있다고 계속 빼먹어가지고 양이 좀 작아졌어. 대량으로 있으니까 더 찾아서 넣어야겠어요. 반찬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요. 자, 지금 완전 풍부하죠? 아니 근데 이게 초콜릿으로 보이지만 칼슘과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말이야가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아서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국이 필요하겠죠. 냄비를 국 많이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국자도 넣어줘야 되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뚜껑으로 정체가 안 드러나게. 아, 근데 제가 이렇게 하면 말이야가 또 요리를 안 했다고 할 수 있으니까 육수를 좀 내줘야겠어요. 육수 낼 수 있는 색소 해서 넣어서 육수를 내주시고요. 그리고 또 좋은 생각, 또 좋은 생각. 제가 모아둔 별 초코가 있거든요. 이렇게 토핑으로 둘게요. 넣어서 먹을 수 있게. 그리고 첵스초코가 좀 각이 탁탁 맞춰져 있잖아요. 제가 생각한 디저트가 있어요. 빵이랑 이걸 준비했는데, 아니 잠깐만, 국민이가 분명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간 거죠? 아, 깜짝이야! 저기요, 빵, 이제 빵 한번 만들어주세요. 빵을 빼고 지금 보시면 이걸 이렇게 올릴 수 있거든요. 이거 약간 머리 모양 같지 않아? 잠깐만, 이걸로 눈을 만들고 달 모양! 여기 달을 이렇게 만들면 아, 귀여워! 열심히 만들고 있거든요.
됐어요.
작품명이 애매하지만 그래도 뭐 멋있어, 멋있어. 디저트 멋있어, 좋아. 짜잔, 여기다가 이렇게 준비해줄게. 알았다! 이건 이불이고 밤하늘에 별을 보는 거 있는 거지. 음이 좋아, 음이 좋아. 그리고 예전에 파마첵스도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짜자, 짜자자. 진짜 파를 준비했어요. 은근 파마첵스도 있기 때문에 잘 어울릴 수도 있거든요.
자, 여기에 반찬통에 넣어주고요. 사실 알겠지만 파만 먹으면 맛이 없어요. 제가 토핑을 준비해볼게요. 별을 짜잔. 느낌 괜찮은데요, 여러분? 그리고 뚜껑을 닫습니다. 제가 디저트도 준비했는데 그건 손님을 부르고 공개하겠습니다. 이제 손님 맞이 한번 하러 가볼까요? 오빠 내려와요! 지금 어린이는 또 이렇게 숨어져 있고요.
뭐 준비해준 겁니까? 아까 엄청 준비해준다고 하더니? 또 카메라까지 준비했으면 기대를 해야 되겠네.
따다다다따. 완전 기대하셔도 되거든요. 이번에 진짜 특급 뷔페입니다.
뷔페?
네. 아, 상자 치웠어야 되나? 좀 치워줄래, 상자 좀?
어머야! <laughs> 잠깐, 이게 뭐예요, 이게?
짜잔. 마련님 좋아하는 거.
어? 문앤스타? 약간 이거 깔아놓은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제가 준비한 뷔페부터 먼저 보시죠. 마련님 먼저 밥부터 퍼세요. 아, 지금 급식판 준비했거든요. 급식판. 마련님 또 감동하는 표정을 또 생생 중계하기 위해서 제가 여기 카메라 세팅해놨거든요.
아니, 이거 뭐예요? 잠깐, 이건 뭐예요?
저희가 쌀처럼 만들어주려고.
뭐 디테일이 살아있는 겁니까, 이거?
아, 그럼요. 디테일. 아, 진짜 밥알도 있네. 잠깐만요.
지금 상당히 배고프거든요? 이 바삭한 소리.
오.
이 바삭한 소리. 오.
오. 저 마리아님 국 퍼세요, 국.
아니, 여기 이제 국 넣는 겁니까, 여기?
네, 국 먼저 퍼세요, 국.
열면 됩니까?
네, 열어보세요.
잠깐만. 아, 신선해, 신선해. 이 초코 육수가 나요, 초코 육수.
아, 지금 이거 잠깐, 이것도 국민이가 만들어준 초코우유도 여기 있어요.
아, 이게 물이에요?
네, 물 마실 수 있는 음료.
아, 알겠어요. 국부터 담고.
국 담으시고요. 오, 육수 장난 아니고요.
이게 뭐야?
아니, 건더기, 건더기.
이게 뭐예요? 처음 보는 건데?
이게 문앤스타 별 모양 초코거든요. 바삭하죠?
진짜 맛있다. 아, 그래서 이게 문앤스타 새로운 게 이거예요?
별이랑 달이랑.
잠깐만. 문은 어디 갔어요?
아, 나중에 드릴게요.
<laughs> 왜 스타만 있어? 이거 뭐, 이뻐, 이뻐, 이뻐.
오오오오오.
이뻐. 지금 반찬이 필요한데 반찬 없어요, 반찬?
국민이가 지금 준비했어요. 반찬통에 넣어놨거든요.
저게 뭐야? 콩이에요?
한번 열어보세요.
갑자기 콩이 나온다고?
짜잔. 콩처럼도 생겼지만 칼슘과 비타민 D까지 완전 풍부하거든요.
좋아. 비주얼 좋아, 아주.
진짜 콩 반찬처럼.
이제 다음 반찬이 또 기대가 되는데.
일단 디저트 먼저 보여드릴게요.
디저트?
짜자자잔 짠. 국민이가 직접 만든 디저트 빼주세요.
우와! 맛있겠다! 잠깐만! 이거 얼굴 모양인데?
이거는 별자리 밑에서 잠자기 이불.
이건 뭐예요? 무슨 모양? <laughs> 국미가 만든 거야?
오, 귀여워, 귀여워. 지금 또 하나 더 있거든요.
아니,
국민이가 지금 벌써 준비하고 있어, 손에서.
뭐야 이것도.
반찬, 반찬.
약간 두려운데?
힘들게 준비했거든요.
짜잔.
아니, 이게 뭐야? 아, 리얼 파맛! 이거 제가 한번 맛을 보고 이걸 가져갈지 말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긴 하죠. 별이랑 잘 모아가지고.
초코 녹았는데요.
음?
왜 이렇게 잘 먹어요? 새로운 메뉴 개발인가요?
아니, 농담이 아니고 이 파에 약간 매운맛하고 이 달콤한 문앤스타가 들어가니까 별미인데, 별미?
괜찮아요? 의외인데? 뭐죠? 저 약간 반전으로 넣어놓은 건데 이렇게 맛있어 하네. <laughs> 자, 이제 뷔페 지금 준비됐고요. 지금 국민이 옆에서 몰래몰래 먹고 있는데요.
잠깐만, 제 뷔페를 지금 국민이가 먹고 있는 거야?
계속 먹고 있어.
<laughs> 뭐 정성껏 만들었으니까 밥부터.
같이 먹어도 돼.
잠깐만, 이거 제가 기존에 먹던 첵스초코하고 맛이 다른데? 약간 초코 맛이 더 강한 것 같은데?
마리아님 원래 먹던 거거든요.
제가 아침에 먹던 건데
저는 지금 잘 모르겠는데 지금 전문가는 보이는 건가요?
약간 초코 맛이 더 강해요, 진짜. 이게 기존에 먹던 거고. 뭔가 초코가 이렇게 쌓여져 있는 맛인데? 희연님, 지금 뭘 보고 계신 거예요, 지금?
아니, 마리아님 말이 맞는지 좀 찾아봤는데 이 첵스초코 신제품 나온 기사인데 기존 베이스에다가 밀크초코를 코팅을 해서 더 진하고 맛있어진 게 맞대요. 마리아님 입맛 섬세한데요?
아, 전문가죠. 매번 맨날 먹는데. 국을 먹어보겠습니다, 국. 네, 이 바삭함을 같이 이 모양 그대로.
네.
육수 잘 우려냈네. 초코 맛이 아주 진해. 문앤스타 들어가니까 더 맛있어, 진짜.
자, 이제 국민이가 만든,
제가 이거 약간 먹기 아까운데, 제가 이 머리입니까?
네, 지금 계속 점점 얼굴이 점점 망가지고 있지?
정성을 다해서 망가지지 않게 한 입에 먹어줘야 됩니다. 한 입에.
어울려요? 국물도 먹고. 국이 딱 적당하네. 국민 더 먹어라 더 가져왔어.
이 바삭함이 같이 들어가니까
마리아님 역대급으로 잘 먹는데 지금?
맛있는 거 좋아하잖아.
아주 이제 촬영을 해야 되는데 계속 먹기만 하네.
너무 맛있는데 괜찮나?
아, 혹시 지금 달다고 해서 약간 걱정하는 거예요? 달다고 영양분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는 오해입니다, 오해. 여기 달에 칼슘과 비타민 D가 있거든요. 저기 듣고 계시죠?
아니, 맛있어가지고.
칼슘과 비타민 D가 있다고요.
뭐? 잠깐만, 성장에 꼭 필요한 칼슘하고 비타민 D가 들어있다고?
지금 국민이가 먹어야겠네, 지금.
잠깐, 이거 국민이가 먹어야 되겠네.
국민아! 너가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국민이가 딱 좋아할 맛이야, 이거.
아, 빨리 먹어.
<laughs> 먹으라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달려.
아, 지금 아빠가 아까 먹지 말라 그래가지고 못 먹고 있었구나. 국민이 다 먹어. 국민이 행복해.
가자. <laughs> 뭐예요, 이거?
가져가, 가져가. 아이스크림.
오, 약간 잠깐 궁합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 예쁘게 꾸며서 드시면 되시거든요.
스타!
완전 맛있겠다.
아, 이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많이 들어가야 맛있을 것 같아.
저기요.
막 갖다 붓고 있어 지금.
여기에다가 이제 포인트로 이렇게 딱 모형 봐봐, 어떻습니까?
오! 제가 만들었지만 잘 만들었네요. 오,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 오늘 좀 만족스럽네.
아니, 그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뭐가 제일 맛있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일 맛있는 거.
가장 열심히 준비한 것 중 가장 맛있었던 것은 설마
아, 이거 뭐 우유를 딱 이렇게 뿌려주면서 이 바삭한 소리와 이 우유의 조합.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걸로.
제가 만든 레시피가 아니라 우리 켈로그에서 만든 <laughs> 이렇게 신제품 이 상태 그대로 먹어야 제일 맛있다.
아니 근데 원래도 맛있었는데 더 맛있어진 것 같아. 이 조합 진짜 괜찮네요. 이현님 오늘 잘 먹었습니다. 아주 잘 먹었어요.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